오늘은 뭐 어, 이제 이어가 볼까요? 그런 양자 장론과 그 표준 모형과 뭐, 어, 현대 과학자들이 이제 가장 관심 있는 부분이 이 표준 모형, 가장 작은 입자들의 단위를 설명하는 어, 아, 작은 단위의 입자들의 현상들을 설명하는 이 표준 모형 이론과 음, 가장 큰 단위의 에, 말하자면은 실체 에, 입자라고도 할 수도 있겠죠. <laughs> 우주를 설명하는 빅뱅 이론을 에, 이론적으로 연결시켜 보고 싶은 거, 어, 한 이론으로, 한 이론적 근거로, 한 이론적 관점으로 다 설명해 보고 싶은 것이 이제 궁극적인 물리학자들 또는 과학자들의 에, 바람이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데, 음, 뭐 잘 알려져 있는 대로 어, 빅뱅 theory의 가장 근원적인 이론적 근간은 음, 상대성 이론이죠. 특별히 그 중에서도 일반 상대성 이론이고요. 아, 또 표준 모형에 지금 들어본 대로 아, 이론적인 음, 기반 근거는 음, 양자 장론인 거죠. 그 둘 사이가 아직 연결되지 못했다. 그래서 그것을 연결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 이게 이제 에, 과학자들의 에, 가장 큰 노력 중에 하나다라고 어, 듣게 되는데요. 그 내용이 뭔지 예, 챗지피티에게 한번 물어보죠. 그래서 양자 장론과 상대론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달라고 해보죠. 양자 장론과 상대론의 관계를 음, 설명해줘. 양자장론과 상대론의 관계를 설명해달라. 어떤 답이 나올지 궁금하네요. <laughs> 좋아, 이건 정말 핵심적인 질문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양자장론과 상대론과의 관계. 양자장론, 음, quantum field theory와 상대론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야. 정확히 말하면 아, 양자장론은 상대론을 반드시 만족해야만 하는 양자이론이다. 이 부분 좀 신기하네요. 양자장론은 상대론을 반드시 만족해야만 하는, 즉 상대론을 만족시키기 위한 양자역학의 일종의 변형이다. 이렇게 들리네요. 계속 따라가 보죠. 먼저 비교부터. 아, 비상대론적 양자역학.
양자장론은 상대론적 양자역학. 아, 이렇게 부를 수 있나 보군요. 그러니까 양자역학을 다룰 때 비상대론적으로도 다룰 수 있고 상대론적으로 다룰 수 있다. 이렇게 둘로 나뉘는데, 당연히 이제 상대론적인 양자역학이 상대론을 기반으로 한 빅뱅 이론과 양자역학을 기반으로 한 표준모형 이론을 통합시켜낼 수 있겠죠. 시간과 공간, 시간은 절대적, 공간은 따로 취급한다. 아, 양자역학에서는 시간과 공간을 떼어놓고 시간은 절대적인 것, 또 공간 자체는 이제 따로 취급하는 그런 면이 있다면, 양자장론에서는 시공간을 통일된 사 차원 시공간으로 다룬다. 이게 이제 상대론, 특히 일반 상대론의 이제 핵심이죠. 그래서 시공간을 통일된 하나의 실체로 생각을 해서 사 차원의 시공간으로 어, 시공간을 전제하고 그 위에 이제 물질들의 상호작용을 설명하려는 그런 이론을 세워가는 거죠. 입자수, 어, 비상대론적인 양자역학은 고정되어 있다. 입자가 생기거나 사라지지 않는다. 즉, 어, 질량 보존의 <laughs> 법칙이라고 해야 되려나요? 음. 아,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뜻이라면, 양자장론은 입자의 생성과 소멸이 자연스럽게 일어난다. 이 부분 아까 위에서 어, 잠깐 이야기했던 양자장론의 특징이었죠. 사실은 음, 입자는 장들의 상호작용의 결과이다. 따라서 어, 보존되는 것은 장이지 사실은 입자가 아니다. 이런 뜻일 테니까요. 아, 비상대론적 양자역학의 이론의 에, 기반, 양자론의 에, <laughs> 이론의 기반, 표준모형의 이론적 기반이 양자론이라면 양자론의 이론적 기반은 슈뢰딩거의 방정식이다. 슈뢰딩거의 방정식은 어, 그렇죠? 어, 입자를 에, 파동과 아, 입자성을 동시에 가진 그런 입자들을 에, 아주 잘 설명해내는 어, 고전역학적인 그런 개념들과 아, 연결시켜서 잘 설명해내는 그런 방정식으로 잘 알려져 있죠. 음, 그런데 이제 양자장론은 이론의 기반이 상대론, 필드, 장의 개념을 양자화시켜서 상대론과 연결시킨, 섞은, 더하기라고 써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양자장론을 양자라는 말이 붙어 있어서 자꾸 양자역학이라는 말로 생각 떠오르기 쉬운데 사실은 상대론을 떠올려야 되는 그런 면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적용 범위. 어, <laughs> 양자역학은 원자, 분자 수준에 적용을 시킨다면 양자장론은 고에너지 물리, 입자가속기, 우주 초기 상태 등 가장 음, 근원적인 입자 단위, 쿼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떠올릴 수밖에 없는, 적용될 수 있는 음, 그런 이론이다. 이렇게 비교가 되는군요. <coughs> 아, 왜 상대론이 중요할까? 일. 빛보다 빠른 정보 전달은 안 된다. 그쵸? 상대, 특수 상대론의 결론이죠. 빛보다 빠른 음, 정보 전달은 있을 수 없다. 왜냐하면 어떤 것도 빛보다 빠른 속도로 전달되지 않기 때문이다. 특수 상대성 이론의 핵심이 바로 정보는 광속 이상으로 전달될 수 없다는 거야. 기존의 양자역학은 이걸 보장하지 못했어. 그래서 상대론적 정합성을 갖춘 양자이론, 즉 양자론이 필요했지. <laughs> 그렇군요. 그러니까 양자장론을 에, 어, 개발하기 시작한 그런 양자장론이라는 양자론을 변형한 그런 이론을 만들기 시작한 근원적인 첫 번째 이유가 상대론적 정합성을 갖춘 양자이론을 만들기 위해서이다. 두 번째는 입자 생성, 소멸 가능하게 만들기. 상대론에선 질량이 에너지로 바뀔 수 있으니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하면 입자를 만들 수 있어. 그죠? 상대론은 에너지와 질량이 사실은 같은 것이다 라고 보는 면에서 질량이 없어져도 에너지가 생겨났으면 보존이 돼 있는 거고, 에너지가 충분히 들어오면 어떤 질량이 새로 생겨날 수도 있고, 그런 면에서 어, 입자 가속기에서 일어나는 일들, 어, 작은 입자들이 충돌했을 때 어, 입자들이 사라진다든지 생성된다든지 하는 것들을 상대론적 입장에서 설명할 수밖에 없지, 예, 입자가 아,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보존된다고 생각하는 양자론적 입장에서는 설명하기 어렵다. 이런 뜻인 것 같고요. 예, 전자는 양, 아, 플러스 양전자는 감마선, 빛 다시 입자쌍으로 되돌아오기도 한다. 양, 아, 양자, 아, <clears throat> 장론에 의하면 전자와 대칭이 되는 양전자가 있고 그 둘이 만나서 에너지를 발산하고 사라지는 그런 일들이 있다. 그것을 예측하고 어, 이론적으로 먼저 예측했는데 이제 나중에 입자 가속기에서 발견을 했죠. 이걸 설명하려면 고정된 입자수를 가정하는 기존 양자역학으로는 부족하다. 그래서 양자장론이 생겨났다. 로런츠 대칭 유지, 상대론의 대칭성, 로런츠 대칭을, 로렌츠 대칭이지 않은가 싶긴 한데요. 만족하려면 입자를 넘어서 장 자체가 로렌츠 대칭을 따라야 한다. 음, 이런 부분들이 이제 현대 수학과 아, 현대 물리학 이론이 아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양자장론에서도 게이지 대칭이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예, 상대론에서는 로렌츠 대칭이라는 것이 중요하다. 로렌츠 대칭이라든지 뭐 게이지 대칭이라든지 뭐 이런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또 수학을 공부해야 되는 그런 면이 있어서 아, 현대 과학이 이제 어려운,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그런 면이 있기는 하죠. 그런데 뭐 아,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아, 이런 대칭적인 요소가 아, 이론의 진실성 또는 정합성들을 <laughs> 뒷받침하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네요. 큐에프티, Quantum Field Theory는 이 대칭성을 장에 적용하고 그 결과로 입자들의 행동도 상대론적으로 맞춰줘. 음. 그래서 <laughs> 그 장에 적용한 어, 대칭성이 이제 게이지 대칭인가 보군요. 정리하면 양자장론은 상대론 더하기 양자역학의 자연스러운 결합체야. 상대론을 따르면서 양자역학의 불확정성과 확률성을 함께 품은 이론이지. 그렇군요. 음. <coughs> 음, 음. 기침이 갑자기 나네요. 양자장론의 음, 특징을 정리하면 상대론적인 양자역학, 즉 양자, 상대론과 양자역학의 자연스러운 결합체다. 그래서 상대론을 따르면서 양자역학의 불확정성과 확률성을 함께 품는 그런 이론이다. 그렇다면 왜 아직 상대론과 양자론이 완전히 연합된 통일장 이론이라고 하나요? 또는 하여튼 양자역학과 상대성 이론이 완전히 합쳐져 있지 않다고 하는지 궁금해지네요. 한번 물어보죠. 그렇다면 왜 아직 양자역학과 상대론이 완전히 합쳐지지 <laughs> 지지 못했다고 하는 거지? 물어보죠.
와, 아주 날카로운 질문이야. <laughs> 좋네요. 앞에서 말한 양자장론이 양자역학 더하기 특수상대성 이론의 결합은 맞아. 그런데 사람들이 양자역학과 상대론이 아직 완전히 합쳐지지 않았다라고 말할 때는 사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양자장론은 양자역학과 특수상대성 이론이 결합된 그런 형태이다. 그 말은 아직 일반 상대론은 남아있다, 이런 뜻인가 보군요. 그 말의 진짜 의미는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성 이론, 즉 중력에 관한 이론이 아직 통합되지 못했다는 뜻이다. 그렇군요. 용어 정리부터 음, 용어 정리부터 해보죠. 양자역학, 원자, 전자, 광자 등 미시세계의 법칙 완성됨. 양자역학, 음, 즉 원자, 전자, 광자 등 미시세계의 입자들을 다루는 그런 법칙들은 양자역학이 완성된 단계이다. 특수상대성 이론, 즉 빛의 속도가 일정하고 시간, 음, 그래서 거기에 따른 시간의 팽창, 아, 이런 것들, 중력이 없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공간이 이 빛의 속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현상들을 설명하는 것은 완성됐다. 양자장론, 위 둘을 결합, 표준모형 등 고에너지 이론에 적용하는, 아, 즉 표준모형을 만들기 위해서 아, 양자역학과 특수상대성 이론을 결합하는 것은 잘 작동한다. 완성이라고 표현은 하진 않네요. <laughs> 일반 상대성 이론, 중력 이꼴 어, 시공간의 휘어짐, 즉 중력을 시공간의 휘어짐의 현상으로 설명하는 일반 상대성 이론도 잘 작동한다. 그런데 양자 중력 이론, 즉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성 이론을 다 설명하는 양자 아, 역학의 변형이 말하자면 양자장론이었죠. 양자장론에서는 강한 핵력, 약한 핵력, 그리고 전자기력까지 설명이 되지만 중력은 설명이 되지 않는다. 그 중력을 설명하는 이론은 일반 상대성 이론이다 라고 했는데 그 둘이 아직 합쳐지지 않는 단계, 아직 완성이 안 됐다. 그걸 아, 합치게 되면 이제 양자 중력 이론 이렇게 부를 수 있게 되는 그런 상황이겠죠. 왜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성 이론은 통합이 어려울까? 그쵸? 요게 질문이겠죠. <laughs> 그렇다면 특수상대성 이론까지 다 설, 어, 통합을 해서 양자장론을 만들었는데, 그렇다면 왜 일반 상대성까지, 상대론까지 다 포함되는 양자 중력 이론은 만들기 어려운 걸까?
미리 질문을 해줬네요. 일. 중력은 시공간 자체를 다루는데 양자역학은 고정된 시공간에서 작동을 한다. 음. 말하자면 음, 중력은 시공간 자체의 변형을 다루는데 양자역학이라는 것은 어, 움직이는, 계속 변형, 변형되는 그런 시공간을 전제로 하고 그 위에서 이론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 거죠. 어, 움직이지 않는, 변하지 않는 고정된 시공간을 미리 가정하고 그 위에서 어, 입자들 또는 장들의 움직임을 설명하려는 그런 체계이기 때문에 아직 음, 합쳐지지 못했다. Quantum field theory는, 즉 양자 장론은 평평한 무대 위에서 장이 진동한다는 그림이다. 그렇군요. 그런데 일반 상대성은 그 무대 자체가 구부러지고 진동한다. 그래서 시공간도 양자화해야 해. <laughs> 그래서 이제 시공간 자체도 음, 그러게요. 그러니까 그 계속 구부러지는 그런 상황들에 따라서 계속 어, 양자 장론의 에, 모습을 변형시켜 가기는 너무 복잡하니까 시공간 자체를 양자화해서 한 번에 설명하는 양자 장론의 형식으로 시공간 자체까지 포함해서 설명하는 그런 이론을 만들려고 하는 거군요. 이게 어렵다. 그렇겠네요. 이 무한한 값들이 튀어나와. 중력을 양자장처럼 취급하면 수학적으로 무한대 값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계산이 붕괴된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시도는 하고 있는데 예, 그런 이론을 만들어 놓고 어, 해석을 해보면 어, 그런 음, 즉 어, 중력 어, 시공간 자체를 양자화해서 어, 어떤 현상을 설명하는 그런 방정식들을 만들어 보면 무한대인 값들, 즉 우리가 다룰 수 없는 그런 값들이 너무 많이 튀어나와서 어, 계산이 의미가 없어져 버린다. 전자기장 같은 건 재규격화로 처리할 수 있는데 중력은 이게 안 돼. 아, 재규격화라는 말의 뜻이, 그쵸? 어, 양자 장론을 공부할 때 에, 데릭이라는 사람의 아이디어로 시작을 한 것인데 에, 어, 자꾸 어, 무한대 값이 튀어나와서 어, 그것을 다루기 어려웠는데 에, 리처드 파인만이 이, 그 부분을 재규격화, 즉 re normalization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을 통해서 어, 무한대 값이 나오지 않고 어, 전자들의 움직임들을 잘 설명해낼 수 있는, 장으로 잘 설명해낼 수 있는 그런 음, 방법을 찾아냈다. 그래서 어, 리처드 파인만이 이 슈퍼스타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군요.
슈퍼스타가 됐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지는 않았지만 <laughs> 하여튼 어, 리차드 파인만이 유명해진 그런 이유라고 보여지네요. 하여튼 그런 전자기장 같은 거는 음, 재규격화가 이제 되는데 중력은 그 부분이 안 된다. 세 번째로는 이제 실험으로 검증하기가 너무 어렵다. 양자 중력 효과는 플랑크 길이 십의 마이너스 삼십오 승, 뭐 일 미터를 십분의 일로 나누고 그러면은 이제 십 센티미터인가요? <laughs> 십 센티미터를 또 십분의 일로 나누면은 <laughs> 일 센티미터고 일 센티미터를 십분의 일로 나누면은 일 밀리미터고 일 밀리미터를 십분의 일로 나누고 또 그 나눠진 걸 또 십분의 일로 나누고 이거를 이제 서른다섯 번을 한 아, 그런 길이로 가게, 어, 가면 그게 이제 플랑크 길이, 그게 이제 아, 말하자면은 공간의 양자화 단위이겠죠. 우리가 그런 규모를 실험적으로 관찰하는 건 아직 불가능에 가깝다. 그렇군요. 공간의 길이를 그렇게 나눠서 아주 작은 단위, 제가 보기엔 뭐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십의 마이너스 삼십오 승 미터다라는 것 자체가 머릿속에 사실 그려보기도 어려운 그런 상황이긴 하죠. 음, 종이도 십의, 아, 이의 한 십 승이면 여기서부터 단 달나라까지 간다고 하나요? <laughs> 하여튼 그렇게 규모가 막 늘어나는데 십의 삼십, 마이너스 삼십오 승. 그러게요. 어쨌든 음, 그런 음, 시공간을 일, 양자화하는 그런 플랑크 단위로 나누어서 그것을 뭐, 어, 뭔가 아, 실험적으로 관찰하고 검증하고 하는 것들, 그런 정도의 기술이 안 된다. 음. 그래서 나온 시도들, 끈이론, string theory, 입자가 점이 아니라 끈이라는 가정으로 양자 중력을 자연스럽게 포함하려는 이론. 음, 그래서 이제 양자 장론에 에, 음, 말하자면 양자화된 시공간을 포함시켜서 어, 상대성 이론까지 완전히 통일하는 양자 중력 이론을 만들려고 하기보다는 string theory라는 끈 이론, 새로운 시도, 어, 입자가 점이 아니라 끈이라는 가정으로 양자 중력을 다르게 표현, 다른 식으로 자연스럽게 포함하려는 이론이 시도되고 있다. 그렇죠? 이 끈 이론은 뭐, 어, 너무나 잘 알려져 있죠. 이름을 많이 이, 들어본 그런 이론이죠. String theory라는 게 있고, 루프 양자 중력 이론이라는 것이 있고, 이것도 시공간 자체를 양자화하는 접근이다. 그죠? 어, 에이디에스 또는 씨에프티 대응, 양자론과 중력 이론 사이의 대응 관계를 연구하는 그런 시도들을 한다. 그러니까 다양한 시도들을 통해서 음, 일반 상대론, 즉 중력, 음, 중력을 설명하는 일반 상대론과 핵력과 전자기력을 설명하는 양자장론을 어떻게든 합쳐보려는 그런 노력을 진행 중이다. 요약, 우리가 큐에프티를 통해 quantum field theory를 통해 양자역학 더하기 특수상대성 이론을 통합했지만 아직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성 이론, 중력은 통합하지 못했기 때문에 양자역학과 상대론은 완전히 통합되지 않았다 라고 말하는 거다. 그렇군요.